귀엽지? 어린애 징계지?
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대형마트에 갔더니 요괴워치 뭐 도감인가 하여튼 팜플렛 같은 게 들어가 있는데요. 자, 새로운 요괴 메달 추가, 새로 요괴 메달 도감 수록되어 있고요. 요괴 메달 놀러가자 갖고 싶은 정보가 들어가 있다고 되어 있는데, 이렇게 쭉 펼치시면, 자, 아까 보신 거 8장이죠. 하나로 합쳐진 게 나옵니다. 자, 나오는데 뭐 그냥 광고 같은 거라고 보셔도 될 것 같고요. 요괴워치 닌텐도 3DS 게임 나왔죠. 가격은 44,000원 되어 있고, 뭐 그때 뭐 메달 준다고 했던 것 같은데 닌텐도가 없어서, 자, 이렇게 게임 들어가는 거 쓰여 있고요. 여기 보시면 루비냥 한정수량으로 준다고 하는데, 뭐 아직도 판매되는 게 인터넷에 보면 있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그리고 요괴 메달랜드 뭐 사용 방법, QR코드 찍어서 되시면 되는데, 아이폰 같은 경우에 12월 1일부터 안 된다고 그러는데 지금도 하면 되더라고요. 게임 같은 거 하시면 포인트 쌓을 수 있는 거 기회도 들어가 있으니까 그거 참고해 보시고요. 자, 이렇게 하시면 요즘 이벤트 하고 있죠. 12월 말까지, 12월 말까지인가 25일까지인가 그거 한번 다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자, 은색 프레임 메달 사용하시는 방법 있고, 1장, 2장, 3장, 4장, 뭐 5장도 나왔고, 자, DX 요괴워치 탐지 모드, 소환 모드로 사용하는 방법 있고, 요괴대사전 메달 5장 빠졌네요. 빠졌고, 자, 신제품에 대한 5장 이쪽 여기 나와 있네. 5장하고 세라워치에 대한 설명 들어가 있습니다. 세라워치하고 일반 그 요괴워치하고 같습니다. 생긴 것만 다른 거기 때문에 따로 두 개 구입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스페셜 세트 이렇게 나와가지고 5장하고 저기 요괴워치하고 들어가 있는 제품도 있고, 세라워치 새로 한글 버전으로 나온 거고요. 그 다음에 고전 메달 돼 있어서 고전 메달하고 이제 Z 메달, Z 메달 같은 경우는 이렇게 저희 녹색으로 돼 있고, 그 고전 메달 같은 경우는 빨간색으로 돼 있죠. 고전 1장 2장, Z 1장 2장 나와 있고, 자, 요거 말고 또 하나 나온 게 있었죠. 이게 뭐더라? 또 나와 있었고, 제로타입 메달 같은 경우에는 고전 메달에만 대응한다는 거, 뭐 그런 설명 들어가 있는 제품이네요. 자, 이렇게 큼지막하게 되어 있는데 대형마트 가시면 공짜로 구하실 수 있고요. 자, 어우, 요거 좋다. 이거 주면 조카 좋아할 것 같은데. 자, 요괴 메달 시리즈 이렇게 뭐 설명 뭐 간단한 소환송 들어있는 제품도 있고, 야, 1번부터 해가지고 쫙 종족별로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체크하시면서 내가 없는 게 뭐지? 물론 그 요괴 메달랜드 가시면 거기서 보실 수도 있죠. 요괴 메달랜드 앱에서도 보실 수 있고요. 여기 보시면은 뭐 해당 시리즈, 요괴 이름, 뭐 영외 종종 뭐 체크를 안 들어가 있는데, 자, 뭐 공짜로 나눠주니까 한 두세 개 정도씩 가져오셔가지고 자신 거 한번 체크하셔서 없는 메달 한번 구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Z 요괴 메달, 짠짠짜잔짠. 아까 말씀드린 게 엑스트라 메달, 강력한 요괴들 이렇게 들어간 것도 들어가 있고요. 국내에 나온 메달은 아마 다 여기 나온 것 같은데, 오, 요거 괜찮다. 요괴 메달 좋아하시는 분들은 저희 동네 이마트에는 없고 홈플러스 같은 게 있더라고요. 하여튼 뭐 마트마다 다를 것 같으니까 혹시나 가져다가 있으시면 한번 받아가다가 자신이 모은 거를 되게 수납해서 뭐가 없지, 뭐가 있지 한번 정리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네요. 자, 하여튼 참고해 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신나고 멋진 하루 소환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
안녕하십니까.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